주십시오. 방은 거점에 배치하도록 하십시오. 밖에 배치할 경우 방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작업대는 깃발 주변에 돌작업대를 쳐서 아, <laughs> 피리 목소리구나. 해제한 뒤에 다시 놓아줄래? 그리고 방에는 문과 조명이 필요한데 재료가 있다면 언노운이라면 분명 만들 수 있겠지? 피린의 설계도를 획득했다. 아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마인크래프트의 어떤 그런 crafting 시스템을 차용한 드래곤 퀘스트 IP의 드래곤 퀘스트 빌더즈입니다. 방식은 마크랑 비슷한 편이에요. 설계도를 이렇게, 아하. 여기가 거점이겠지? <clears throat> 거점이 딱 여기까지인가? 각을 잘 맞춰서 한 요정도? 설계도를 편다. 필요한 공간이 부족합니다. 있어봐. 메이플2요? 아, 메이플2도 이런 시스템이 있긴 했었죠. 메이플2 아직도 서비스 하나? 자, 설계도를 폈고 놓는다. 연속으로 누를 수 있다고 했는데? 어어어. 아, 흙이 없어. 놓는다. 아직 서비스 중이군요. 죽지 않고 살아있었군. 아, 흙이 없어. 흙을 구하러 갑시다. 저기 있는 흙은 최대한 보존을 해두고.
처음 보는 몬스터인데? 이 녀석. 와, 세다. 아무것도 안 줬어. 문은 어떻게 만들지 근데? 가로로 쭉 놓는 그런 건 없나? 여기까진 좋았는데, 일단 횃불을 놓고, 이게 뭘 의미하는지 잘 모르겠어. 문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문은 봅시다. 집문. 튼튼한 풀이 하나 모자라군요. 네, 캐릭터가 되게 귀엽죠. SD 캐릭터라 가지고 주인공은 심지어 자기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더라고요. 뭐 커스터마이징의 폭이 넓진 않은데 나름 자기 취향대로 만들 수 있었어. 밤이 온다. 해가 지고 밤이 되면 시계가 나빠지고 강한 몬스터도 잔뜩 나타난다. 방 안에 침대에서 자며 아침을 기다리자. 마인크래프트처럼 밤이 되면 좀 무서운 몬스터가 리스폰 되나봐. 수면. 자는 것도 귀여워. 사냥도 있나요? 네, 그 몬스터도 잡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풀... 이것도 풀이지? 아, 빈방이 되었다. 이럴 생각이 아니었는데? 빈방이 파괴되고 말았다. 이럴 생각이 아니었어. 잠깐만. 오케이.
이 정도면 만들 수 있겠지? 만들기. 빈방이 완성되었다. 작업대를 저기다 만들어줘야 되나? 이걸 부셔야 돼? 처음으로 돌 작업대를 획득했다. 됐나? 이제 뭐가 필요한 거야? 언노운 작업실은 잘 될 것 같아? 내가 그린 설계도대로 새 방을 만들어줘. 설계도는 세모 버튼으로 내용을 자세히 확인할 수 있다. 설계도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설계도에 맞는 배치로 물건을 놓을 방을 완성시키도록 해라. 모닥불을 만들기 위한 파란 기름. 그래요. 모닥불이 필요하구나. 빈방이 파괴되고 말았다. 모닥불을 먼저 만들자. 아, 수납함이 있어야 되는군요. 좋았어. 됐다. 설계도, 피린의 설계도가 완성되었다. 돌의 공방을 처음으로 만들었다. 오케이. 와서 구경 좀 해봐. 대단해, 대단해. 됐다. 작업실이 생겼어. 고마워. 내 설계도 그대로네. 설계도 완성을 통해 마을 주민도 당신을 거들어주게 될 것입니다. 설계도 완성과 아이템 제작에 부족한 소재가 있을 때는 마을 주변을 찾아다니며 소재를 모으거나 주변의 마물을 물리쳐서 새로운 소재나 마물이 지닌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언노운이 마련해준 작업실에서 나도 뭔가 만들어볼래. 밤이 되면 수납함에 넣어둘 테니까 때때로 확인해봐. 천쪼가리. 모처럼 작업실이 생겼으니까 슬슬 마을에 다양한 것들을 만들었으면 좋겠네. 하지만 둘이서만 하기엔 사람 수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 실은 말이지 언노운, 나 여기 올 때 괴상한 사람을 봤어. 그 사람 상태가 좀 이상하길래 말은 안 걸고 여기까지 왔는데 함께 마을을 만들자고 권유하면 마을의 동료가 되어주지 않을까? 그 사람은 바위산 반대편 언저리에 있었어. 부탁해 언노운, 마을 동료가 될 사람을 찾아와줘.
오른쪽 위에 있는 컴퍼스를 짚어나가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붕이요? 그러니까 비가 오면 지붕이 필요할 텐데. 자, 옵션으로 주변의 상황을 확인하면서 그녀가 찾는 인물을 찾아내도록 하십시오. 컴퍼스의 목적지가 표시되었다. 컴퍼스를 보자. 오른쪽 위에 방향을 나타내는 컴퍼스에 목적지가 표시될 때가 있다. Q마크가 있는 곳으로 가보자. Q마크? 내가 어느 방향을 보고 있는 거지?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읽는다. 맹세의 기록이라고 적힌 낡은 간판이 서있다. 긴 수기인 것 같다. 간판의 문자를 읽겠습니까? 오, 악한 용왕이 세계를 어둠으로 휘감은 이래 어느 정도의 세월이 흘렀는지. 세계는 마물들의 위협에 시달리고 나의 고향 멜키드도 마침내 멸망하고 말았다. 용왕에 의해 사물을 만든 힘을 빼앗긴 사람들은 급속히 문명을 잃고 이제는 문자마저도 잃어가고 있다. 인간이 당연히 지니고 있던 사물을 만드는 힘은 인간의 가장 소중한 힘 중 하나였던 것이다. 나는 문명이 멸망하기 전에 아레프갈드 각지를 여행하며 세계에 일어난 일에 대한 기록을 남기고자 한다. 이것은 그 맹세의 기록이다. 나의 여행의 기록은 아레프갈드 역정이라는 서책으로 묶어 각지의 차례로 남길 작정이다. 만일 이 맹세를 본 자가 있다면 나의 행적을 더듬어주면 기쁠 것이다. 모든 것은 대지의 정령, 루비스의 인도를 따라. 멜키드의 모험가 겐달. 바위산 언저리에 있다 그랬는데. 호잇. 모닥불의 불꽃이 새빨갛게 타오르고 있다. 이 앞에 누군가가 있는 것일까? 컴퍼스의 목적지가 표시되었다. 언노운이라는 네이밍은 어떤 의미인가요? 불명이란 뜻이죠. 여기가 작업되는가 봐. 읽는다. 잃어버린 문자란 참으로 어려운 것이지. 멜키드록을 해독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구만. 무척 읽기 힘든 글자로 적혀있다. 도무지 더 이상 읽을 엄두가 나지 않는다.
보통 이제 닉네임 정하는 그런 거에서 아무것도 안 정하고 그냥 그대로 냅두면 디폴트 값이 언노운이라서 뭐 그런 의미의 언노운인 것도 있고요. 사실 풀 닉네임은 타입 언노운인데 타입 언노운은 너무 길다 보니까 그냥 타입을 지워버린 거죠. 거기 누구 있는가? 괘씸한 만물들의 장난에 당해 흙 속에 갇혀버려서 말이다. 부탁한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 몸을 여기서 꺼내다오. L1 버튼 또는 R1 버튼을 누르면 공격을 상하로 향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흙을 잘 제거하여 흙 속에 있는 사람을 구해냅시다. 사실 더 좋은 닉네임을 해야 되는데 이제 와선 너무 늦어버린 것 같기도 하고. 오, 이걸로 드디어 빠져나왔구만. 살았어. 하하하하. 그럴 때 자네 누군가? 꽤나 얼빵해 보이는 낯짝인데. 뭐라? 이 근처에 마을을 만들고 있다고? 오, 그거 대단하구만. 이 몸도 함께 마을을 건설할 동료로 삼아주지 않겠나? 그 벌레 씹은 듯한 표정은 뭐냐? 설령 거절당한다 해도 이 몸은 자네 마을로 가겠다. 지금 막 그렇게 정했어. <laughs> 이 몸은 롤론드, 환상의 서책이라 불린 멜키드록을 가진 사나이다. 반드시 마을 건설에 도움이 되어주마. 잘 부탁한다. 롤론드가 동료가 되었다. 자네 마을로 가지. 이걸 좀 제거를 하고 싶은데. 됐어. 물이요? 이상한 새가 나타났어. 여기는 물 들어가도 안전하려나? 한 번도 안 들어가 봐서 무서워서 못 가겠어. 와, 저기 멀리 보니까 무슨 광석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이렇게 보니까 우리 마을이 되게 멀구나. 와, 해냈다. 해냈구나, 언노운. 함께 마을을 건설할 동료를 찾아다 줬어. 응? 어쩐지 수상해 보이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나 그 사람을 발견했을 때 말을 안 걸었었어. 내가 봤을 때는 혼자서 웃으면서 커다란 책을 만지작거리고 있었어. 그치만 수염도 났고 듬직해 보이는 사람 같지 않아? 게다가 박식해 보이는 느낌이 들잖아? 저렇게 수염이 난 걸 보면 말이지. 어쨌거나 동료가 생겨서 다행이야. 모두 함께 즐거운 마을을 만들어 나가자. 훌륭하군. 참으로 생명력 넘치는 곳이로다. 이 땅이야말로 멜키드록에 적힌 전설의 도시 멜키드를 부활시키기에 최적인 곳이야. 응? 그 멜키드록이라는 게 어떤 책이냐고? 멜키드록은 이 몸이 대를 이어 물려받은 감사한 서책이지. 여기에는 몇백 년도 전에 잃어버린 물건의 제작법이나 인간의 역사가 적혀있다. 멜키드록을 해독하면 멜키드의 마을을 부활시킬 실마리도 잡을 수 있을 것이야. 이것도 무슨 운명이겠지. 언노운, 이 몸과 함께 거대한 마을을 만들자. 롤런드 구조에 성공했다. 이젠 이 녀석이 퀘스트를 주나봐요. 언노운, 다시 묻겠다만 이 건물은 정말로 자네가 만든 것이지? 그렇다는 것은 자네에게는 인간이 잃어버린 사물을 만드는 힘이 있다는 말인데, 자네는 설마 멜키드록에 적힌 창조의 힘을 지닌 전설의 존재 빌더인가? 아니 아니 아니, 이런 낯짝 얼빵한 녀석을 그렇게 간단히 믿을 수는 없지. 그렇지, 언노운. 멀리 떨어진 곳에서 이 몸을 데리고 여기로 돌아오는 것은 힘들었겠지? 멜키드록에 의하면 바위산에 사는 마물 키메라가 지닌 깃털이 몇 장 있으면 이동이 엄청나게 편리해지는 특별한 도구를 만들 수 있다는군. 그대가 진정한 빌더라면 키메라의 깃털로 도구를 만들어 이 몸에게 보여다오. 당신의 힘이라면 소재를 구했을 때 새로운 도구의 제작법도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키메라는 바위산 기슭에 있을 것입니다. 컴퍼스로 거처를 찾아 의뢰받은 도구를 만들도록 하십시오. 컴퍼스의 목적지가 표시되었다. 아까 그 대머리 독수리처럼 생긴 게 키메라인가 본데? 응? 잠깐, 방향이 이쪽인데? 시키는 게 되게 많아요. 노송나무 가지도 이제 슬슬 부러질 때가 와서 <clears throat> 하나 새로 만들어야겠어.
저 녀석이죠? 어우, 처음으로 키메라의 깃털을 획득했다. 소지품이 가득 찼다. 키메라의 날개를 떠올렸다. 위험할 뻔했어. 일단 회복을 좀 하자. 아, 이거는 회복은 아니고 만복도구나. 뭐야. 헐, 쟤 불도 쏘는구나. 안돼, 안돼. 여기서 죽을 순 없다. 죽을 수 없지. 회복약을 좀 많이 만들어 놨었어야 되는데. 아, 야, 니네 지금 둘이 뭐 하는 거야? 어? 나란히 누워서 남녀 칠세 부동석이란 말 몰라? 이 녀석들이? 일단 상처약을 하나 만들고. 여러 개 못 만드나? 한꺼번에 만든다. 가진 소재를 전부 사용하여 상처약을 4개 제작합니다. 네. 오케이. 이거 사용. 잠자면 피가 회복되나? 키메라의 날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인벤이, 날개도 모자라는구나. 깃털이 모자라서 일단은 침대부터 만들자. 침대를 만들려면 풀이 필요해. 이건 뭐라고 적혀있지? 간판에 문자가 적혀있다. 마물은 늘 이 방향에서 온다. 여기에 성벽을 만들어 마을을 지키도록. 무척 옛날에 세워진 것 같다. 예전에 여기에 누군가가 살고 있었던 것일까?
침대 하나 만들고. 아, 인벤이 꽉 차서. 생명의 나무 열매. HP, 아, 최대치가 5 상승한다고? 무조건 먹어야지 이거. 풀피가 되어버리잖아. 이런 게 있었으면 진작에 먹었을 텐데. 오케이. 얘네 언제 일어나려고 그러지? 절 따라서 바로 일어나는군요. 일단 외곽에 있는 녀석부터 처리하자. 오케이. 3개가 필요했죠? 일단은 근데 이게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있어서 섬세하게 플레이를 해줘야 돼. 거리 조절이 힘들어. 오케이. 쟤네를 각각 상대하고 싶은데 한 명이 따로 와주는군요. 헐. 오케이. 저 녀석까지만 잡고 가자. 내려와 이 녀석. 오케이, 피하고. 아이, 사거리 조절을 아직 못하겠어. 요런 식으로 컨트롤이 되는군요. 7개. 7개면 충분히 모인 것 같네. 아, 작업대가 여기도 있구나. 그렇다면 키메라의 날개. 키메라의 날개를 3개 만들었다. 갑시다.
노래도 참 잔잔하고 좋은 것 같아. 잘했다. 오, 이것은 틀림없는 멜키드록에 기록된 키메라의 날개. 언노운, 자네는 정말로 창조의 힘을 지닌 전설의 빌더로군. 빛을 잃고 세계가 어둠에 휩싸인 뒤로 사람들은 몇 년이나 몇 년이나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 언젠가 대지의 정령 루비스가 세계를 재건할 빌더를 보내주리라고. 키메라의 깃털이라는 새로운 소재로 새로운 도구의 제작법을 떠올렸군요. 주민과의 대화나 새로운 소재를 구하는 것을 통해 새로운 물건의 제작법을 떠올릴 때가 있을 것입니다. 주위를 잘 관찰해서 본 적 없는 소재는 어찌든 한번 획득해보는 것이 좋겠죠. 언노운, 이 몸이 자네와 함께 해내고 싶은 것이 두 가지 있다. 하나는 견고한 성채로 지켜지는 옛 대도시 멜키드의 찬란한 부활. 그리고 또 하나는 멜키드의 마을이 어째서 멸망했는지 그 원인을 찾아내는 것이다. 과거의 멜키드는 견고한 성채로 둘러싸였을 뿐 아니라 거대한 골렘이 마을의 수호신으로서 존재하고 있었을 터. 그런 철벽의 방어를 자랑하던 마을이 대체 어째서 흔적도 없이 쓰러졌는지. 이 몸은 멜키드 백성의 마지막 후예로서 그 사실을 어떻게 해서든 알고 싶다. 우리가 나아갈 길은 멜키드록과 자네의 힘이 인도해 줄 테지. 언노운, 다시금 잘 부탁한다. <laughs> 아, 한 놈이 끝나니까 또 한 녀석이. 저기 언노운, 나 어쩐지 최근 들어 금세 배가 고파져. 뭐라고? 너 아까 저 아저씨랑 같이 한 방에서 자더니 설마 물건을 만들거나 뭔가를 생각하거나 하면 엄청나게 배가 고파진단 말이지. 그래서 언노운, 나 조금 생각해봤는데 마을에 요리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맛있고 배부른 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저기 언노운, 소재를 요리할 수 있는 방법 뭔가 떠오르지 않아? 만일 뭔가 떠오르거든 조리기구랑 수납함을 하나씩 놓아서 요리 전용방을 새로 만들어줘. 요리용 모닥불을 떠올렸다. 방을 기초부터 만들자. 투블록 높이의 벽으로 둘러싸인 공간에 문과 조명이 있으면 방이 된다. 그래요. 대충 이 정도 포지션이면 될 것 같아. 여기도 참 넓고 좋은데 요리용 모닥불 됐고요. 아, 수납함도 하나 만들어야 되지?
잠깐, 칸이 모자라. 설계도. 주인공을 노예로 안 만들면 게임이 진행이 안 되나봐. 모든 게임이 다 그런 것 같아. 문을 만들어야 되는데 문을 튼튼한 풀이 두 개가 필요하네요. 튼튼한 풀. 넉넉하게 가져갑시다. 나무까지도 가져가고. 오케이. 됐나? 빈방이 완성되었다. 아, 수납함을 하나 <clears throat> 놔달라 그랬었지? 파괴되고 말았다.